안녕하십니까, 대구초보입니다. 오늘은 12월 15일 수요일, 오늘은 전패입니다. 지수도 계속 하락하고 장이 많이 안 좋습니다. 저만 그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어제 GL팜텍 좀 들고 왔는 거 손절했습니다. 아침에 여기서 샀는 거를 들고 있다가 오늘 아침에 바로 손절했습니다. 마이너스 7%. 이 같은 경우는 어제 손절을 해야 되는 건데 그냥 갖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신성 ENG 아침에 시세 주고 약간 눌렸다가 다시 올리고 다시 눌릴 때 샀습니다. 아침에 좀 일봉상에 보면 앞에 이런 라인, 지금은 윗꼬리지만은 아침에는 이만큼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전 고점을 3일 전에 고점까지 가는 그런 걸 생각했습니다. 여기서 사고 올라갔을 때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여기에 2350원인가? 그 V라인이 있었는데 갑자기 시세가 좋은 것 같아서 큰 매수 물량이 들어오길래 저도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원래는 좀 더 내려주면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하려고 그랬습니다. 손절 라인은 여기를 잡았습니다. 근데 추가 매수하고 횡보 비슷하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길래 여기서도 수익이었는데 수익 실현을 하지 않았습니다. V라인까지 갈 거라는 생각을 기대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지점에서 여기까지는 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오지 않았습니다. 요때 이미 하락의 조짐이 보였다는 걸 눈치를 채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손절 라인은 여기를 했고, 그 다음에 여기 눌림목을 주고 요도 또 눌러주길래 여기를 두 번째는 여기를 손절 라인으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오길래 반턴을 손절했습니다. 그러고는 다시 올라주길래 올라갈 거라 생각하게, 만약에 이 라인을 돌파했다면 추가 매수를 손절해 놓은 양만큼 추가 매수를 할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손절 라인을 터치함으로써 손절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계속 내려오고 하락을 했습니다. 물론 여기에 보면 반등을 어느 정도까지 주긴 했지만은 전체적으로 하락입니다. 매매는 수익은 마이너스이지만은 매매 자체는 제 생각대로 했습니다. 잘못된 생각인지 옳은 생각인지는 모르겠으나 V라인을 보고 매수를 했고, 첫 번째 손절 라인을 여기를 잡았었고, 눌러주고 올라가길래 큰 매수 물량이 들어오길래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같이 지지를 해주길래 이 라인, 손절 라인을 취소하고 여기를 손절 라인을 정했습니다. 그리고 요 손절 라인에 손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손절 라인에서 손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매매 자체는 맞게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국보는 잘못된 매매입니다. 1분봉인데 여기 이만큼의 시세를 줬습니다. 실시간 검색에서 갑자기 나타나길래 와서 보니까 이런 모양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뭔 일이 있는가 보다 싶어서 매수를 하게 됐습니다. 매수하자 바로 하락, 그걸 바로 손절을 했습니다. 이거는 매수 자체가 잘못된 매수였습니다. 제가 하는 매수 방법도 아니고 그냥 충동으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잘못된 매매였습니다. 다음부터 이런 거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보도록. 이 양봉이 오면은 또 올라가고 눌러줄 때 눌러줄 겁니다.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 요거라고 생각하면 눌렀을 때 여기서 매수를 한다면은 제가 생각하는 매수 타이밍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거는 잘못된 매매였습니다. 그 다음에 GS 신소재, 이거는 여러 번 매매했습니다. 이 박스권을 계속 기다렸습니다. 저는 이렇게 올라갈 것이라는 생각이에요. 제일 처음 매수 타이밍은, 매수는 이렇게 박스권에서 요 박스권을 뚫어주는 걸 봤습니다. 그러고는 다시 앞에와 같은 패턴을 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매수를 했습니다. 손절 라인은 역시 여기 지지했는 요 라인이었습니다. 그런데 매수하고 난 뒤에 손절 라인 터치했습니다. 터치하자 손절을 했습니다. 전량 손절을 했고 다시 올라오길래 터치하고 제 손절 라인 터치하고 다시 올라오길래 다시 이 지점에서 회복할 거라는 생각에 다시 재진입을 했습니다. 재진입을 하고 여기에 이 부위까지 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수익 구간이었습니다. 근데 수익을 실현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앞에 있는 전고점을 뚫어줄 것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계속 박스권 수익 구간에서 계속 박스권 하다가 다시 손절 라인에 가까이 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손절을 했습니다. 손절 라인 와서 다시 손절을 했고 이 지지를 또 받아서 또 상승을 하길래 다시 또 진입을 했습니다. 그럼 최소한 이까지라도 갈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런 식으로 횡보를 계속 하다가 한번 기회를 줬습니다. 여기 전고점 전 여기 전고점하고 똑같이 10,700원 까지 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수익을 실현했어야 되는데 수익을 실현하지 않았습니다. 앞에와 똑같이 여기를 돌파할 것이다. 앞에 고점하고 똑같이 여기하고 요 지점을 돌파할 것이다. 제가 생각했는 요 그림이었습니다. 요 그림이 나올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여기다가 갑자기 폭락을 했습니다. 폭락을. 제가 정했는 손절 라인, 이 라인, 이 라인을 완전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손절을 못 했습니다. 이런 경우는 손절을 잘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한 지켜보자, 한 3분만 지켜보자 이랬는데 내려왔다가 다시 반등의 낌새가 보이길래 그냥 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반등이 아니었습니다. 결국은 여기에서 손절을 했습니다. 이게 참 여기가 스탑 로스를 걸어놨으면은, 어제도 이야기했지만 스탑 로스를 걸어놨으면 그냥 기계적으로 손절이 됐을 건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앞에 요때와 요때와의 기분은 천당과 지옥이었습니다. 수익을 줬다가 완전 마이너스 확 줘버렸습니다. 그래서 손절 마이너스였습니다. 오늘은 네 종목 다 마이너스입니다. 국보는 매매를 잘못했고, GH 신소재는 손절 라인에서 손절을 못했고, 신성 ENG는 매매 자체는 맞게 했으나 수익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승률은 4패입니다. GH 신소재처럼 이런 것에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자주 나오니까 요때 제가 정했는 손절 라인에 손절을 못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가다가 그냥 내려가 버려요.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 그 다음엔 줄 때 못 먹은 거, 여기서 줄 때 못 먹은 거. 아마 세력도 여기 돌파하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되는가 봅니다. 오늘 이렇게 손실로 마무리합니다. 월, 화, 수 3일 연속입니다. 내일은 빨간불이면은 그냥 그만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구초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